여러분들이 중고차를 구매를 하실 때 가장 현명하게 구매하실 수 있는 방법 몇 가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 녀석은 16년 정도 지났습니다. 베라크루즈 모델이고요. 09년식에 11만 주행했습니다. VX 럭셔리 모델이에요. 옵션은 다소 부족할 수는 있겠지만 차값을 낮추고 그 나머지 돈으로 수리를 한다. 즉 기본 베이스를 낮게 접근하면 우린 이런 녀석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두 가지 정도만 욕심을 버리시면 돼요. 옵션, 그리고 또 뭐 있어요? 키로수. 뭐 이거 두 가지 다 포기하면 중고차 어떻게 살아냐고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자동차는 안전과 직결된 기계장치이자 단순한 도구라고 생각을 해야지, 구매하기 이전부터 견물생심 모든 시장에 대한 타겟팅을 놓고 비교를 하다 보면 끝도 없습니다. 협의점이 필요해요. 그래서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차량을 찾았을 때도 메리트가 느꼈죠. 이 녀석이 지금 18인치가 들어가거든요. 타이어를 또 다시 또 교체를 하게 된다고 하면 비용이 좀 꽤 좀 신경 쓰이는 돈이에요. 네 짝 다 새 거입니다. 이 녀석의 횟수로는 지금 16년이 지났거든요. 하부 한번 같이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이게 정말 탈만한 차량인지 아닌지. 자, 여러분들이 오해하지 말으셔야 될 건 이 프레임 겉부분에 페인트가 녹현상이 일어나서 저렇게 보이는 거지, 부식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전혀 없이 견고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차의 연식은 2009년식입니다. 11만을 주행했어요. 그런데 값이 얼마라고요? 800만 원도 하지 않습니다. 800만 원도 안 하는 차량을 우리가 구매를 해서 쭉 타다가 나중에 조기 폐차라든지 아니면 수출로 내보내도 돼요. 돈을 쓴 만큼 다시 들어오는 게 감가로 돌아오는 게 아니라 다시 재테크에서 들어온다 생각하시면 돼요. 왜 재테크라고 말씀드리냐면, 여러분들이 자동차를 필요로 할 때 택시라든지 렌트카를 운영하시겠죠? 그럼 얘는 3000cc 6기통의 디젤이에요. 근데 이런 차를 지금 시중에서 렌트카를 빌린다고 하면 어떤 차가 있을까요? 팰리세이드나 아니면 모하비가 있겠죠. 비교할 거 비교해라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지만, 그래도 그 한 달 렌트하는데 얼마입니까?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자, 하체 쭉 한번 보실게요. 현대 차량 같은 경우에는 연식이 오래되면 차에서 이격 소리가 나고 막 그랬었어요. 근데 지금 베라크루즈 같은 경우에는 견고하죠? 저희가 M1에서 수리를 하고 나서 여기 쇼바 부분 하나 교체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보시면 베라크루즈라고 써져 있습니다. 이만큼 내구성이 좋다라는 게 결과론으로 보여지는 거죠. M1에서 저희가 수리한 이력 한번 쭉 한번 공개해 드릴게요.
베라크루즈 시운전 시작했습니다. 시운전 이상 없습니다. 시운전 마무리했습니다.
다 보셨죠? 이 정도면은 우리가 얼마큼 탈까요? 저는 이 녀석이 지금 11만이면은 아직 제가 봤을 때 20대 초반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50만, 60만까지 탈지 않을까요? 그리고 이 녀석은 이제 고객님께서 요청 주셨던 부분에서 변신해야 될 것 아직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일단 제일 중요한 건 내연기관. 안전과 직결된 기계장치이기 때문에 내연기관 부분에 대한 건 일단 다 replace 했다. 다시 새 생명을 불어넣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실내 부분, 안드로이드 오토 장착할 거고요. 시트 부분 수선할 거고요. 실내 클리닝 할 거고요. 외판 부분 이런 흠집들 있죠? 이런 부분 수선해서 다시 한번 출고 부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세요. 자, 드디어 베라크루즈가 다 완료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아마 깜짝 놀라실 겁니다. 아주 공들였어요. 깜짝 놀랍니다. 자, 보십시오. 시트.
스티어링 휠, 안드로이드 오토. 이 center fascia를 이쪽 부분이 너무 좀 사용감이 짙어서 스틸 재질로 보이긴 하겠지만 플라스틱 위에 도색을 해놓은, 그리고 모하비 기어봉, 스틱으로 운전했을 때 탕탕탕 1단 2단 이런 이 느낌. 이거 블랙박스 새거로 장착을 했고요. 자, 보십시오 여러분들, 이게 가성비라고 하는 겁니다. 이 핸들도 보십시오. 얼마나 매끈매끈합니까? 과하지도 않고 그냥 딱 보고만 하는 수준. 네, 출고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아, 차 너무 잘 났어. 아, 너무 만족해.